칠 장 유아 문학교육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아 문학에서는 우리가 다루는 것이 동요, 동시, 동화, 음, 동극까지 이런 여러 가지 문학 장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자기 중심적 사고가 강한 유아에게 여러 가지 삶의 모습을 다양하게 경험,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문학교육이고요. 또 작품 속 등장인물을 처한 문제에 공감하여 함께 문제를 해결해보는 간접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친근한 성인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해 보는 과정에서 정서적인 안정감과 친밀감을 갖게 되는 교육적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들이 유아문학의 가치와 필요성을 인식하고 보다 체계적이고 교육적으로 의미 있는 문학활동을 운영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에 문학교육의 목표 및 동화, 동요, 동시의 교육 내용과 교수 방법, 그리고 평가 방법을 자세히 소개하는 어, 내용으로 이번 장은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목적과 목표를 알아보고 교육 내용, 다음은 학습 방법, 평가, 실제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아 문학교육은 자기 중심적 사고가 강한 유아에게 여러 가지 삶의 모습을 네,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게 해준다고 앞에서도 얘기를 했죠. 목적을 살펴보면 문학작품이 내포하고 있는 다양한 작품 세계를 경험하면서 문학을 즐기며 문학 작품에 대한 지식을 넓히고 더 나아가 다양한 인간 세계를 이해하면서 이에 대해 감상하도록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한 인간 세계 및 작품 세계에 대해서 비판적 사고를 하고 이를 내면화하여 자신의 삶에 구체적으로 반영할 수, 음, 하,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자, 목표에서 고려할 점은 첫 번째는 유아가 즐거움을 느껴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체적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안내되어야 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유아가 책을 통하여 자신과 세계에 대해 탐색하도록 하는 것이 유의사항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해, 감, 이해와 감상, 비평과 창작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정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아교육의 목표를 이제 정리를 하면 감수성 및 태도, 그러니까 즐기는 태도를 길러주고, 두 번째는 이해. 예, 그래서 작품 이해와 감상으로 상상력과 창조를 기르기, 또 올바른 판단력, 비평을 기른다. 세 가지 목표를 머릿속에 넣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교육 내용을 살펴볼게요. 자, 의사소통 영역에서 이제 듣기, 말하기, 읽기, 또 예술 경험에서는 예술적 표현하기, 예술 경험하기, 예, 이런 것들이 동시에 지금 음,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교과서에서 이제 주 교재에서 백구십 페이지에 보시면 어, 유아들이 의사소통 영역에서의 문학교육 내용은 듣기에서는 동시, 동화, 동요 듣고 이해하기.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듣고 이해한다. 또 전래동요, 동시, 동화를 듣고 재미를, 우리말의 재미를 느낀다. 예, 그 다음에 이야기 듣고 이해하기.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관심 있게 듣고 이해한다. 또 이야기를 듣고 궁금한 것에 대해서 질문한다. 이게 듣기 영역에 포함되어 있고요. 말하기에서는 느낌, 생각, 경험 말하기. 동요, 동시, 동화를 듣고 자신의 느낌, 생각, 경험을 말해본다. 이게 말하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읽기에서는 책 읽기에 관심 가지기. 그래서 책에 흥미를 가지고 책 보는 것을 소중하게 다루고 책의 그림을 단서로 내용을 추측해보고 이해하는 것. 또 궁금한 것을 책에서 찾아보는 것이 읽기에 비중에 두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이제 문학 즐기기에 <coughs> 주안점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술 경험에서는 극놀이로 표현하기, 예술적으로 표현하기, 통합적으로 표현하기, 예술 감상하기, 극놀이를 보거나 듣거나 즐긴다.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제 표로 살펴보면 극놀이로 표현하기. 그래서 일상생활의 경험이나 간단한 이야기를 극놀이로 표현하는 것. 또 소품, 배경, 의상 등을 사용하여 협동적으로 극놀이를 표현하는 것. 또 통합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음, 음악, 움직임과 춤, 미술, 극놀이 등을 통합하여 표현하는 것. 이 극놀이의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이게 문학 영역에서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술 감상하기 영역에서는 다양한 예술 감상하기, 다양한 음악, 춤, 미술 작품, 극놀이 등을 듣거나 보고 즐긴다. 우리가 인형극을 보러 가거나 뮤지컬을 보러 유아들하고 같이 어, 공연 관람을 하죠. 이런 것들이 폭넓은 차원에서는 예술 경험 영역, 그리고 또 의사소통 영역, 두 가지의 영역이 통합적으로 아이들이 발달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학교육 내용 구성의 특징입니다. 네, 어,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유아문학 내용 구성의 특성은 다른 교과들하고 다르게 지금까지 교육과정상에서 독립적인 영역으로 다루어지지 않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통합적인 운영 방식으로 의사소통 영역은 언어의 기본 형태인 구어와 문어를 활용하여 나와 다른 사람의 느낌이나 생각, 경험을 상황과 상대방에 알맞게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coughs> 이러한 의사소통 영역은 유아문학을 경험하고 문학적 태도와 비판, 비평 능력을 길러주는 유아문학교육과 동일한 것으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유아의 문학적 경험은 그것이 갖고 있는 교육적 가치가 커서 여러 다른 교육 내용을 위해 다양하게 활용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교육 현장의 많은 유아교사에 의해 종종 유아 문학교육이 유아 언어교육이나 사회교육 등의 다른 교육 내용과 혼동되어 가르쳐주기도 했습니다. 유아 문학은 유아의 가치교육, 태도교육을 위해 활용될 수 있는데 이런 경우 유아 문학교육은 유아 사회교육의 내용에서 다루어지고 있는 도덕, 철학, 가치교육으로 활용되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유아 문학은 유아를 위한 도덕교육, 철학교육, 사회교육을 위한 자료로 활용될 수도 있고 유아 문학 중에서 이런 교육 내용에 중요시하는 것들을 포함하는 작품도 많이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유아의 심리에 대해서 다루거나 기본 생활 습관을 다룰 때 그림책을 가지고 활동하는 모습들이 이런 이제 모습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문학적 경험과 문학교육은 감상과 이해 및 즐기는 경험뿐만 아니라 표현과 창작 경험의 문학작품 속의 등장인물이나 사건에 대한 평가 및 내면화 과정이 통합적으로 제공됨으로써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맥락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고요. 어, 또 교육과정과 연관지어서는 유아의 요구와 흥미를 충분히 반영하여 문학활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야기하기, 듣기, 읽기, 쓰기, 그리고 동극하기 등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통합적으로 전개를 해야 합니다. 다음은 유아 문학교육의 교수 학습 방법입니다. 어, 유아 문학교육에서의 유아에게 적합한 문학작품을 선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효과적인 교수학습 방법을 적용하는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유아 문학교육의 교수학습 방법을 감상하기와 이해, 표현하기, 창작하기로 나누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아 문학교육의 계획은 어, 문학교육의 목표에 따라 내용을 근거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유아의 감수성 키우기, 문학에 대한 태도 기르기, 또 경험과 감성과 이해 돕기, 또 문학 경험의 평가와 반영을 기초로 하여 우리 과정의 내용으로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어, 유아의 발달 특성, 흥미, 또 욕구와 사회, 문화적 필요, 또 교육적 가치, 학문적 체계, 교육 이념을 어, 넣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경험 관련성, 사회, 문화적 맥락을 유지하는 것, 또 구성과 문장 표현에 있어서도 세심한 배려를 해서 계획을 해야 됩니다. 또 세 번째는 문학 경험의 기회 부여는 문학성과 함께 교육성을 내포하고 있어야 바람직합니다. 또 누리과정과의 연계 안에서 유아에게 가치 있는 내용으로 계획안을 구성을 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주제를 확인하고 선정하고요. 그 다음에 교육 목표를 확인하고, 교육 목표 확인하기 위해서는 문학적 감수성, 문학에 대한 태도, 문학의 경험, 문학적 경험과 감상과 이해, 문학적 경험의 평가와 반영하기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다음은 내용을 선정하는데요. 내용에서도 또 문학적 감수성, 문학에 대한 태도, 문학의 경험과 감상과 이해, 경험의 평가에 적정한 목표 내용을 선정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활동 계획안을 작성하는 거예요. 우리가 단일 수업 작성하는 것처럼 주제, 소주제, 활동명, 활동 목표, 또 활동 방법, 활동 자료 등을 포함한 학급 단위로 이루어질 수 있는 최소 단위의 교육 계획안을 작성을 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제 확정 활동을 계획을 합니다. 확정 활동을 통한 심화 활동이 가능한 경우에 이제 계약을 해야 되겠죠. 네. 다음은 유아 문학의 교수 학습 방법입니다. 유아가 문학적 경험을 통하여 유아 문학 교육의 목표 등 문학적 감수성을 키우기, 또 문학에 대한 태도를 기르기, 다음은 문학적 경험의 감성과 이해 돕기, 또 문학 경험의 평가와 반영을 돕기 위해 적절한 교수 방법을 선택해서 활용해야 하는데요. 교사는 이제 유아 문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작품 감상하기, 이해 및 표현하기, 창작하기 같은 활동을 계획해서 실용할, 활용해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면요. 감상하기에서는 어, 유아교육이 문학 감상 활동을 하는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유아에게 유아 문학 작품을 감상하게 하기 위해서는 교사는 다양한 방법과 또 매체를 활용합니다. 예를 들면 유아에게 동화, 동시를 감상하도록 할 때는 목소리 변화, 제스처를 가지고 하는 동화를 구현하거나 또 그림책을 읽어주거나 동화 내용의 전체를 그림이나 인형 또는 영상 매체, 즉 그림 동화, 낱장 동화, 티비 동화, 융판 동화, 앞치마 동화, 테이블 동화, 퍼즐, 슬라이드, 피피티, 손인형, 손가락, 막대 인형, 줄인형, 그림자 등을 교사가 제작하여 전달하는 게 감상하기 영역이에요. 유아가 문학교육을 감상할 때는 어, 좋은 그림책을 선정하고 감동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현 방법을 선택하는데요. 이제 동화구연 감상에서의 어, 동화구연 가치는 어, 문자 언어로 쓰여 있는 이야기를 음성언어로 들려주는 것을 말하는데, 이때 구연자는 목소리의 고저, 길고 짧음, 호흡 처리 등의 변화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연자가 실제로 동화 속의 등장인물이 되어 감정을 넣어 이야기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보다 재미있게 하는 것이 동화 구연의 목적입니다. 자, 구연을 위해서는 적절한 동화를 선택해야 되는데요. 어떤 동화냐? 유아는 물론 교사의 흥미를 끌 수 있는 이야기가 좋습니다. 교사가 봐도 재밌어야 돼요.
네, 그래야 직접적으로 유아에게 흥미가 전달되기 때문에 그 교사 자신의 이야기를 좋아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유아의 흥미와 연령, 또 능력에 맞는 이야기여야 합니다. 생활 경험과 관련이 있고 또 유아 자신의 발달 단계에 맞는 내용을 잘 이해하기 때문에 유아의 수준에 알맞은 이야기를 선택합니다. 세 번째, 대화와 동작이 풍부하게 표현된 이야기여야 합니다. 유아는 설명체로 된 이야기보다 대화체로 된 이야기를 더 빨리 이해하기 때문에 반복적이고 또 의성어, 의태어가 있고 리듬감이 있는 내용이 좋습니다. 네 번째, 등장인물의 수는 세 명에서 여섯 명 정도가 나오는 내용으로 목소리로 인물의 특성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다섯 번째는 동화의 길이는 유아의 집중력 시간을 고려해서 너무 길지 않는 것이 예, 좋, 좋고 연령을 고려하여 동화의 길이를 예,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여섯 번째, 네, 문장이 짧고 쉬우면서 또 시작, 전개, 결말이 분명하고 유아가 만족할 수 있는 결말이어야 합니다. 유아는 어휘력과 기억력이 아직 제한적이기 때문에 유아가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이야기 속에 몰입할 수 있는 동화를 선정해야 합니다. 또 일곱 번째, 교사 자신이 준비하기에 쉬운 것이어야 돼요. 교사 자신의 취향과 능력에 잘 맞아서 한층 재미있고 창의적인 구현을 할 수 있으므로 교사의 준비가 용이한 이야기가 좋습니다. 또 여덟 번째, 등장인물은 유아가 호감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나 동물, 장난감 등이 등장하는 친숙한 내용이 좋습니다. 구현 방법을 이제 살펴보면 구현 장소는 어떤데? 조용하고 안정감 있는 장소, 또 아늑하고 포근한 분위기, 시간은 십에서 십오 분, 또 음성 및 태도는 목소리를 지나치게 과장하진 않아도 돼요. 또 다양한 등장인물에 따라 음성을 다르게 해야 되는 것, 또 도입부터 극적인 전개 부분에서 말의 빠르기를 조절하는 것, 목소리의 강약과 장단, 높낮이를 조절하는 것, 또 효과음과 감탄사를 적절히 사용하는 것, 또 무릎과 발을 가지런히 모으고 허리를 바르게 펴고 앉는, 앉고 표정은 밝고 온화하게 하는 것들이 예, 음성 태도의 주의사항입니다. 또 동화 구현 시 유의사항은 구현 도중 유아가 질문을 할 때는 선생님은 무조건 못하게 하기보다는 어, 유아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고개를 끄덕이거나 눈으로 응대를 해주면서 어, 유아가 이야기 끝날 때까지 질문을 유보하거나 기다리도록 하는 거예요. 중간에 갑자기 아이를 야단치면 흐름이 깨지고 아이들이 어, 심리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구현이 효과가 떨어집니다. 또 구현 동안에 필요한 보조물을 쓸 수도 있어요. 한두 가지 정도. 너무 많이 사용하면 유아의 집중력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한두 가지 정도의 보조자료가 사용이 가능하고요. 앉는 형태는 반원으로 앉는 게 좋고요. 교사의 앉은 자세는 예, 유아용 의자에 앉아서 바른 자세로 편안한 표정으로 하나하나 눈맞춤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현 후 평가로는 구현하기 적절한 작품이었는지, 언어가 분명했는지, 또 제스처가 효과적이었는지, 또 이야기와 관련 없는 동작들이 너무 많지는 않았는지, 목소리가 또렷하고 빠르기가 적절했는지, 또 극적 효과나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 잠시 일시 정지를 하기도 했는지, 또 효과음이 있었는지, 유아를 배려하여 구현하였는지, 유아에게 반응하며 눈맞춤을 하였는지, 또 보조물 혹은 유아를 이야기에 참여하는 방법을 사용하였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동시 감상하기예요. 동시 감상할 때는 이제 유아가 좋아하면서도 적절한 순간에 알맞은 동시, 동시를 사용하는 게 준비하는 게 중요한데요. 어, 동시의 선정 기준은 동시가 감각적 영상, 즉 시각, 후각, 촉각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지, 동시가 비유적이고 구어와 문어가 적절하게 포함되어 있는가, 또 동시가 적절하고 흥미있으며 반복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 리듬이 있는 형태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가, 동시에 포함되어 있는 언어와 어휘가 유아가 이해하기에 적절한가, 동시에 나타난 단어들이 시의 뜻을 의미하는 데 적절한가, 동시가 유아의 정서를 적절하게 표현해 주는가, 동시가 유아의 시로 전개해 볼 수 있게 하는 측면이 있는가. 그 다음에 동시 감상에서는 이제 유아의 인원에 맞는 적당한 크기의 동시를 준비하고요. 동시판의 이제 크기가 유아가 소그룹일 때는 작게, 유아가 대그룹일 때는 사이즈가 크게 준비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편안한 속도로 또박또박 크게 읽어주시고 높낮이와 크기를 변화하면서 읽고 동시를 친근하게 느끼고 편안함을 갖도록 여러 번 낭송합니다. 예, 교사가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적으로 반복하여 낭송해주면 싫증을 낼 수 있으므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아와 함께 읊어봅니다. 뭐 예를 들면 동시를 읊어보려고 해. 어떤 방법으로 읊어볼까? 어떤 방법으로 동시를 읊어본 것이 재밌었니? 다른 말로 바꿔가면서 동시를 읊었을 때 느낌이 어땠니? 또 다른 방법으로 동시를 읊어볼까? 또 유아들과 함께 동그랗게 앉아서 동시말을 재구색하면서 말잇기를 해볼 수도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동시 감상하기 평가. 예, 동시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알게 되었는지, 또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적절하게 표현했는지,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했는지, 예, 이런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확장 활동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해 표현하기. 이해 표현하기는 단순히 교사가 들려주는 걸 듣는 게 아니고 어, 동화 동시를 감상한 후 토의와 이야기 나누기, 그리고 뭐 그림으로 그려보기, 동작 표현하기, 공놀이 표현하기, 다양한 표현 수단으로 느낌을 표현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같은 동화를 감상한 후 서로의 생각이나 느낌이 다르다는 것을 공유해 볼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화를 읽고 난 후 역할극도 해볼 수 있고 또 그림으로 글로 표현하고 이야기의 인물을 인형으로 만들어서 공놀이 할 수도 있고 등장인물에 대해 느낀 점을 말해보고 작가나 책에 대해 좋은 점과 싫은 점을 말해보고 이런 것들이 다 비평활동에도 포함이 되죠. 그리고 주제가 같은 두 권의 책을 비교해보고 또 이야기 중에 가장 재밌는 장면을 그리거나 사건을 말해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동극활동으로 하는 방법인데요. 동극을 하는 데는 특별한 소품이나 무대 장치 구성이 필요하진 않아요. 교실에 있는 블록이나 소품을 이용하기도 하고 직접 만들어서 뭐 박스에다가 이제 병풍처럼 배경판을 그려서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런 걸 할 때 미술 활동이랑 또, 어, 통합이 되겠죠. 그래서 동극을 계획하기 위해서는 동화를 선택할 때부터 적절한 동화를 선택해야 됩니다. 동화를 들려준 후 동화 내용을 회상하며 등장인물을 정리하고요. 등장인물의 특성과 대사, 대사가 좀 반복적이어야 합니다. 동극을 하는데 필요한 배경이나 소품을 교실에서 대체할 수 있는 것과 유아들이 직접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또 유아가 직접 만들어 하는 소품은 작업활동 시간이나 자유선택 활동 시간을 이용하여 제작하도록 계획합니다. 또 동극 준비가 다 되었는지 확인하고 또 배경이나 소품 준비가 다 되었으면 등장인물을 선정하고 또 각각의 대사를 유아들과 다 함께 반복하여서 연습해 봅니다. 또 동화의 줄거리는 교사가 해설자가 되어 읽어주고 유아는 대사만 하는 것이 좀 쉽게 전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 동극할 때의 유의사항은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는 것, 또 목소리 크게 적절하게 내는 것, 등장인물의 표정과 몸동작을 적절하게 표현해보는 것, 등장인물의 말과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기보다는 창의적으로 표현해보는 것, 소품을 소중히 다루는지, 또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지, 자신감 있게 활동하고 다른 사람의 행동을 수용하고 격려해 주는지를 이제 유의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창작하기입니다. 유아의 창작은 성인의 창작 활동과는 다른 종류의 것이지만 유아의 느낌이나 생각을 그들만의 언어로 표현하는 것으로 매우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창작 활동을 교사가 스스로 어렵거나 힘들다고 생각하면 창작 활동을 계획하고 실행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처음부터 완전한 동화나 동시를 창조하는 것보다는 기존, 기존의 것을 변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 뭐 동시 짓기를 할 때 부분적인, 즉 기존의 동시를 변형하는 방법에는 어, 단순하며 반복적 어구가 있는 동시를 선택해서 여러 번 들려주고 유아한테 익숙하도록 한 다음에 동시 제목에 대해서 관련 그림을 보거나 자신의 경험을 떠올리고 또 변경할 부분을 교사가 강조하여 읊어주면 유아가 바꾸어 보는 것, 또 유아가 말한 것을 교사가 운율을 넣어 들려주는 방법, 어, 때에 따라 유아의 동의를 얻어 문장을 줄이거나 일부분을 동시답게 수정을 할 수도 있죠. 또 전체가 완성이 될 때까지 반복해서 읊어주는 것. 또 동시가 완성이 되면 유아와 함께 읊어보는. 네. 그다음에 동화짓기에서도 뒷얘기만 상상해서 결말을 바꿔보는 활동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그림책의 제일 뒷부분에 바뀌어진 결말을 뒤에다 이렇게 붙여줘서 유아들이 본인들의 이야기를 즐기면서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유아 문학교육의 평가입니다. 자, 유아 평가의 측면에서는 유아 문학교육의 가장 중요한 목표인 유아가 문학 활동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즐거움과 이해력을 충족하였는가에 중점을 두고 이루어져야 합니다. 네, 또 교사에 대한 평가에서는 교사가 수립한 유아 문학 활동의 계획과 실행에 대한 교수활동의 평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 교재에 보시면 감상하기 평가, 동화 감상하기 평가표가 있어요. 이백오 페이지에 이런 걸 참조해서 보세요. 또 동시 감상하기. 여러분들이 이제 현장에 수업을 할 때 요 유의사항을 먼저 평가표를 본 다음에 여기에서 어, 벗어나지 않도록 수업을 준비하면 수업의 평가를 잘 받을 수가 있어요. 동극지도, 동시감상, 동화감상에 대한 평가표가 예, 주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이런 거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교재에서는 동극활동으로 곰사냥을 떠나자, 헬린 옥슨버리, 존 버닝햄 저저. 이 동화는 굉장히 운율이 있어요. 곰 사냥을 떠나자, 큰 곰 잡으러 떠나자, 이렇게 운율이 있어서 유아가 반복되는 대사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등장인물의 숫자도 어, 여기 공식에서 얘기하는 삼에서 육 명, 이 공식에 들어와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클라이막스 장면이 있어서 뭐 소리를 이용하거나 이불을 이용하는 소품을 한두 가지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예, 작품입니다. 그래서 유아는 다양한 문학 관련, 관련 활동을 통해 문학 속에 담겨있는 삶의 의미와 가치를 체험하게 되고 또 상상력과 기쁨과 즐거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에 교사는 유아 문학 작품을 자주 감상하면서 이와 연계된 다채로운 활동을 경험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네, 선생님 자체가 유아 문학을 즐겨야 돼요. 유아들이 즐기게 되려면 선생님이 같이 책을 읽으면서도 굉장히 재밌어하는 포즈를 본다던가 이런 것들이 유아에게는 자극이 됩니다. 그리고 주제에 맞는 그림책뿐만이 아니고 관련 그림책, 같은 작가가 쓴 다른 그림책을 찾아본다던가 아니면 같은 주제의 다른 책을 찾아보고 비평, 비평을 해서 유아들이 굉장히 수준 높은 비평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교사가 어, 이끌어줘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영역의 수업입니다.